이번에 호기심에 구입해본 전동 조각 펜이 되겠습니다. 전동 조각 칼이 되나요? 무슨 유리잔이나 아니면 지포라이터 같은 경우, 지포라이터 같은데 이렇게 이니셜 같은 걸 새겨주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그런 건가 보죠. 근데 그게 이제 간단하게 건전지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좀 전에 봤던 다른 거하고 비슷하게 또 TV, TV 브랜드라고 나오고, TV가 브랜드인 건지 TV에 나왔다는 건지 그런 뜻인 것 같고요. 지금 그냥 바로 중국에서 수입해서 그냥 파는 것 같은데, 가격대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3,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3,000원대에서 3,000원대든가 4,000원대든가 그 정도에서 구입을 했고, 검색 잘하면 그 정도에 살 수 있고, 아니면 한 10,000원이나 10,000원 이상에도 파는 판매자들이 있긴 하던데, 포장이 이거하고 똑같은 걸로 봐서는 물건은 차이가 없는 똑같은 물건인 것 같고, 가격 차이만 그렇게 나는 걸로 보이고요. 지금 간단하게 그냥 펜만 들어있기 때문에 앞에 이제 가는 펜이 혹시 여분이 있다든가 몇 개 더 있지 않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고, 딱 포장하고 포장지하고 딱 펜이 들어있고요. 지금 구조는 여기 이제 앞에 보면 좀 치워서, 여기 앞에 보면 뭔가 그 오톨도톨한 것들이 붙어 있는 그게 있고요. 이렇게 볼이 빠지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모터가 들어 있겠죠. 모터가 들어 있고, 그리고 봉을 간단하게 돌리면 이렇게 봉이 빠지고 안쪽에 모터 있는 윗부분하고 아래 이렇게 건전지 넣을 수 있는 통이 간단하게 있고요. 건전지를 넣고 여기 홈에다가 이 아래쪽 홈을 맞춰서 돌리면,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잠궈지고 버튼 누르면 돌아가는 간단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앞에 요것도 그냥 헐렁하게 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여분이라도 하나 더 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앞에 심이 망가지면 그냥 하나 다시 구입하는 걸로 그런 쪽이 괜찮겠죠. 소리는 그렇게 센 편은 아닌데, 이제 앞에 이 오돌도돌한 부분으로 갈아낼 때 소음이 좀 있는 편이고요. 전체 크기는 볼펜보단 좀 두껍고 매직펜 정도 되는 두께고, 버튼 딱 하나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몇 개를 한번 파봤는데, 이렇게 나무에다가 지금 badaro라고, badaro 제 닉네임을 한번 파봤고요. 약간 비스듬히 해보면 보이긴 하는데, 나무보다는 의외로 이 쇠나 이제 뭐 스테인레스 요런 데다 새겼을 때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은, 약간 그 빛 반사되는 각도가 달라지면서 이런 거 좀 괜찮은 것 같고요. 한번 파볼까요? 시험삼아 뒤쪽에다가 뭐 B자를 한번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좀 낮춰서 B자를 한번 새겨보도록, 여기다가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요. 간단하게 B자를 새길 수가 있죠. 그 파이는 정도는 생각보다 살짝 되면 살짝 파이는데, 조금 너무 세게 누르면 이제 멈춰버리고요. 너무 세게는 아니고 약간 그냥 한 자리에 오래 머문다 뭐 그런 느낌으로 파면은 충분히 파지고요. 그리고 시험 삼아 파봤던 게 또 하나 있는데, 여기 써있기는 뭐 금속, 플라스틱, 유리, 나무가 파인다고 되어 있는데, 뭐 나무 같은 경우는 별로 티가 안 나서 좀 별론 것 같고요. 메탈이, 금속이 좀 괜찮은 것 같고, 뭐 플라스틱은 당연히 파지고요. 플라스틱은 약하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전에 다 먹고 난 잭 다니엘 병을 한번 파봤는데요. 유리잔이 뭐 주변에 잘 안 보이길래, 또 보이길래 유리병을 파봤는데 유리도 뭐 상당히 파지더라고요. 설마 파질까 했는데 유리도 파지고, 도자기나 이런 거는 그 겉에 유약이 조금 단단해서 그런지 도자기류는 잘 안 파지는데요. 그 외의 것들은 뭐 쉽게 파지는 것 같죠. 뭐 만약에 이런 장난감에도 뭐 이름을 쓰고 싶다거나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쓰면 안 보이는군요, 흰색이라. 뭐 이런 거 쓸 수 있고요. 뭐 돼지 엉덩이에도 B자를 한번 새겨봤고, 그리고 지금 이걸 촬영하고 있는 이 뭐 디카에도 뭐 간단하게 이니셜이랑 전화번호를 새겨봤는데, 이게 이제 철, 그 몸체가 철이다 보니까 페인트 칠만 벗겨지고 철까지는 잘 안 파지더라고요. 그냥 이런 스테인레스는 되는 것 같은데 스테인레스가 아닌가 보죠. 뭐 깡철인지 어쩐지 잘 안 파지는데, 일단 이 스테인레스나 뭐 이런 것들은 요즘 그 노트북 같은 그 겉에 케이스도 그 스테인레스로 돼 있는데 거기다가도 이걸로 쓰니까 뭐 아주 선명하게 이니셜이랑 혹시 잃어버릴 때 대비해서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써놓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 기대 이상으로 한 3, 4천원짜리 치고는 기대 이상의 활용도를 보여주는, 뭐 테이프로 붙이고 뭐 매직으로 쓰는 것보다는 이걸로 그냥 파버리면 되니까. 약간 흠이 이제 얘가 그 모터 돌아가는 방향이 있는데 글씨를 이렇게 똑바로 쓰기가 좀 쉽지 않고 모터 돌아가는 방향으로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숙달이 좀 되던가 아니면 완전히 천천히 쓰던가 뭐 그래야 되는 게 약간 흠이긴 한데요. 지금 뭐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죠. 뭐 깔끔하게는 안 되는데 뭔가 좀 연습하면은, 밀리는 것만 좀 연습하면 더 깔끔하게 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펜이고요. 껍데기고. 이상으로 이 원래 이름은 engrave R이네요. Engraver 뭐 그런 건데, 이상으로 전동 조각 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